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네, 여러분, 아, 아니다.
아, 뭐야.
아, 내가 인사를 새롭게, 어, 프로처럼 새롭게 내가 준비를 했어.
어, 프로 아니에요, 프로? 응.
친하고 사랑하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호주 사는 딘, Dean in Sydney의 딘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제가 또 옆에 계신 이제 미녀 한 분과 자리를 해서 이렇게 인터뷰 영상을 촬영하려고 하는데요. 최근 들어서 이제 저 영상이나 메일로 이제 맥쿼리 통번역대학교에 입학을 하신다고 저한테 이제 여러 가지 질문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그런 사연들을 제가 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답변 드리기에는 약간 좀 이제 헷갈리는 부분도 있고, 좀 그래서 좀 더 이제 현직에서 지금 영상 번역가로도 일을 하고 계시고 국제회의 통역 과정을 또 수강하고 계시는 제 정말 친한 누님을 모셔가지고 이렇게 인터뷰를 하게 됐습니다.
응.
어, 이번 영상에서 첫 번째 영상에서는 이제 여, 현직에서 지금 누나가 영상 번역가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 번역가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이제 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먼저 누나 간단하게 자기소개 해주세요.
네, disclaimer를 하나 넣을게요. 전 미녀 아닙니다, 절대로.
<laughs>
대나가다 마음에 없는 말 하지 마십시오. 전 미녀가.
여성의, 여성의 아름다움 중에는 지성미도 있습니다.
와, 이렇게 날 돌려가는 건가요?
<laughs> 아니 그런 게 아니고, 그런 게 아니, 까는 게 아니라 다 갖고 있다는 거죠.
<laughs> 네, 알게요.
다 갖고 있다는 거죠.
어쨌든 안 미녀인 네, 주윤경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음.
반갑습니다.
맥쿼리 통대 동기고요. 이제 현직 영상 번역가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뭐 그 외에도 뭐 일반 문서 번역도 하고 다양한 번역을 하고 있죠.
그렇죠.
음.
네, 그렇죠.
영어도 너무 잘하고 정말 동기들 사이에서도 주윤경 하면 이렇게 갓윤경이라는 별명을 <laughs> 가지고 있을 정도로 <laughs> 아무튼 그러신 분이기 때문에 정말 여러분들한테 어, 다양한 조언들을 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혼자. 혼자.
자, 그러면 누나가 지금 이제 영상 번역가로 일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작업하고 뭐 지금까지 이제 영상 번역가에서의 이력이라든가 그런 거 간단하게 이제 우리 어떤 분인지 말을 해줘야 되니까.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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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음. 네네. 아, 나 이런 사람이다. 아, 영상 번역뿐만 아니라 모든 번역 어, 에이전시가 다 똑같아요.
어, 그런.
저는 개인적으로 일을 받아서 하지는 않고 이제 영상 번역 에이전시를 통해서 일을 하는데, 처음에 계약을 할 때 이제 non-disclosure agreement라고 해서 이제 계약 그 비밀 유지 계약서를 항상 사인을 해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대외적으로 내가 이런 이런 걸 했다라고 이제 박, 밝힐 수는 없어요.
음.
그게 이제 계약 위반이기 때문에. 근데 뭐 공중파 나가는 드라마, 그리고 장편 영화, 단편 영화, 케이비에스, 엠비에스, 엠비씨, 엠비에스, 엠비씨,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드라마는 아직 안 한 것 같아요.
음, 드라마. 엠비에스? 응. 아우, 진짜? 그럼 엠비씨랑 케이비에스 했어?
음, 음, 음.
아이씨, 대단하다.
하고 사실은 지금 이제 제가 게- 굉장히 일을 많이 받고 있는 업체가 이제 미국 미주 지역에서 이제 쓰는 플랫폼에 들어가는 이제 한국 드라마를 수주를 받아서 이제 일을 하는 곳이라 제가 그래서 이제 가- 그래서 공중파 드라마를 좀 하고 있죠.
아, 뭔지 알겠어.
네.
음, 나는 개인적으로 누나한테 궁금했던 게, 누나가 이제 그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 보통 우리가 통역사, 번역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프리랜서로 일하는 사람들이 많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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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프리랜서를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
음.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 물론 농담 반 진담 반으로 하는 얘기인데 넝마주의라고 해도 본인 일을 하는 게 그게 소신 있는 삶이다라고 저는 <laughs> 생각을 해서 이제 사람들이 다들 넝마주의가 뭐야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아우, 어, 나도 방금 궁금했어.
<laughs> 이제 넝마주의는 쓰레기를 주고 사는 사람들이죠.
어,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이십 대 초반과 중반에 남 아래에서 일을 하면서, 그죠?
응, 아우,
회사 생활을 하면서 굉장히 느낀 게 있었어요. 내가 아무리 여기에서 잘하고 어, 해도 이게 남을 배를 불려주는 일이구나.
응, 응.
그래서 정말 정말 제가 프리랜서라는 직업을 선택한 이유는 그게 이유가 딱 하나예요.
하지만 프리랜서로 왔어도 또 그 안에서 느끼는 애로사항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응. 아, 많죠.
어, 그것들을.
일단, 일단 기본적으로 프리랜서라는 일 자체 부침이 심하죠. 부침이 심한 정도가 아니라 부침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게 문제죠. 당장 물이 들어와요. 지금도 이제 오늘도 물이 들어왔어요.
아, 음, 음,
그죠? 그러면 이제 해야 돼요. 나에겐 사실 초이스가 없어요. 제가 일 욕심이 많아지는 이유도 그거인 것 같아요. 지금 일을 안 하면 내가 언제 또 일을 할지 모른다는 불안감이 언제나 도사리는 게 프리랜서의 삶이고 애환이거든요.
음,
근데 그거를 생각을 하시면 어떻게 보면 또 프리랜서가 답은 아니에요. 제가 볼 땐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래서 in-house로 들어가서 통번역을 하시는 것도 저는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해요. 멘탈 <laughs> 관리상. 어, 한번 일이 안 들어올 때는 정말로 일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제가 한 달에 뭐, 뭐 오십만 원 번 적도 있고요.
음.
어, 정말 일이 너무 안 들어와서.
와, 근데 한 달 오십이면 호주에서 생활이 불가능한데?
음. 불상 불가능하지.
반값도 못 내는데?
불가능하지. 못하지. 그렇게 하면 못하지. 이제 그 다음 달부터 이제 다시 일이 들어오긴 했는데 중요한 건 지금 일을 하지 않으면 내가 언제 또 일할지 모른다는 불안감이 항상 있기 때문에 좀 멘탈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근데 그게 힘들면 프리랜서 삶이 좀 고달플 수 있다.
음,
어, 조금 고달플 수 있다.
음.
어.
아마 지금 누나가 말하는 게 이제 통역사, 번역가로서 일하시는 프리랜서 분들이 대부분 이제 공감하시는 부분일 것 같아요.
음. 음.
나도 이제 누나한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조언을 들어가면서 이제 번역 일을 하고 있지만 첫 번째 번역 일을 받고 두 달간 소식이 없었어요.
음.
<laughs> 내가 그,
아, 정상입니다. 너무 정상입니다. 너무 정상이에요.
아, 그래?
오, 너무 정상이에요.
그렇구나.
어.
근데 애로사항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나가 선택한 이제 프리랜서의 장점이, 뚜렷한 장점이 있기 때문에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거잖아.
아, 뚜렷하죠. 장점이 크죠.
어, 그 부분을 한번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장점이 크죠. 본인 어떻게 생각해요? 뭐가 장점인 것 같아요?
저요?
응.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저는 아직 그래요? 아, 오케이.
내가 반박을 한번 해볼게요.
아, 반박, 반박을 해보겠다.
<laughs> 틀렸다라고 얘기를 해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예.
오케이. 내가 생각하는 프리랜서의 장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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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업무에 대해서 다른 사람의 이렇게 그, 이렇게 터치가 그렇게 많이 없어.
음. 음. 음.
저는 개인적으로 없어요.
음. 음.
다 그냥, 어, 이거 이렇게 해주세요 하고 그냥, 오케이, 만족 이러고 그냥 딱 넘어가고 그냥 바로 페이 받고.
어. 인정.
<laughs> 인정, 인정합니까?
<laughs> 인정. 인정, 인정.
왜냐면 저도 회사 생활을 지금 또 하고 있기 때문에 보면은 이게 팀워크를 이루어서 한 가지 어, 이제 프로젝트를 완성해 놓는 게, 아, 되게 실제 업무보다도 그 사람들과의 팀워크에서 훨씬 더 나가는 에너지가 나는 상당하더라고.
음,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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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이 어려운 일은 거의 없어요. 제, 제, 어, 제 경험도 그래요.
음, 할 수 있어.
일이 어려운 건 없는데 그 대체적으로 사람과 부딪히면서 일하는 게 굉장히 쉽지 않고 음, 인간들 인간의 본성이 그렇잖아요.
음, 맞아. 음. 아, 슬슬 슬슬 나랑 단둘이 얘기할 때 톤이 나오는데.
<laughs> 맞습니다.
그리고 어디서든지 할 수 있다는 거.
예.
보통 이제 번역가로서 영상 번역은 저는 지금 아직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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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일단 문서 번역을 했을 때 노트북 하나만 있으면 카페 가서도 일을 할 수 있고 어디 가서든지 일을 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면서도 음 그래서 뭐 이제 뭐 여자친구랑 여행을 갔을 때도 그냥 뭐 시간 날 때 톡톡톡톡 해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다가 이제 그런 게 있었 있기 때문에 그런 업무상의 자율도가 저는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엄청난 장점이죠. 음. 오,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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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그 자율도가 어느 정도까지는 사실이에요. 어, 뭐 내가 집에서 일을 하다가 갑자기 이제 뭐 너무 뭐 정신이 분산이 되는 것 같아가 산만해져서 잠깐 나가서 뭐, 뭐 공원 이런 데서 일을 할 수도 있고 그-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사실 결론적으로 너무 바쁘면 그런 걸 생각할 겨를이 없고요.
음, 음, 맞아. 음,
<laughs> 근데 이제 제일 좋은 건 그 이십사 시간 자체를 내가 자율적으로 쓸 수 있다라는 거. 어, 그래서 회사를 가면 내가 여덟 시부터 뭐 다섯 시까지 무조건 회사에서 일을 해야 되고 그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이제 프리랜서는 그 이십사 시간을 온전히 자기 시간으로 쓸 수 있고 어, 시간표를 짤 때도 그 이십사 시간을 기준으로 짤 수 있기 때문에 어, 생활의 자유로는, 자율도는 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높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음, 음, 맞아. 음,
예, 그리고 저는 이렇게도 생각을 해요. 어쨌든 프리랜서는 바빠지면 어, 당연히 회사 다니는 것보다 수익이 훨씬 좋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수익이 좋다라기보다도 limit이 없는 거죠. 회사는 아무리 일을 잘해도 고정급이잖아요.
어, 그러네, 그러네. 고정급이니까. 음,
어쨌든 고정된 금액이 들어오고 내가 드, 받는 것만큼 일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라면 드디어 회의가 막 들기 시작하죠.
맞아, 맞아.
근데 프리랜서는 그렇진 않아요. 프리랜서는 어쨌든 내가 지금은 이제 힘들어도 이번 달에 이제 일을 많이 해놨으면 어, 안 먹어도 든든하죠.
그렇지.
안 먹어도 배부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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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어, 그래서 limit이 없다라는 거?
음, 음, 음.
그 수입에. 어.
어, 그럼 나도 여기에 붙여서 하나 더 장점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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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내가 느끼는 프리랜서의 장점은 또 하나는 성취감이 더 커.
어, 인정, 인정.
어, 이게 진짜 완전 내가 한 게 내 이력서에 바로 들어가고 또 수입으로 바로 연결이 되니까 회사에서는 항상 똑같은 급여가 나오기 때문에 인센티브가 이제 특별히 나오는 그런 직종이 아닌 이상 이제 그런 점에서 약간 내 가치가 그냥 딱 그 급여에 딱 매겨지는 그런 느낌인데 프리랜서는 내가 추가로 이렇게 일을 하면 할수록 내가 이제 무언가 이뤄낸 그 성취감도 훨씬 더 크고 그게 바로바로 나오니까 그런 점에서 되게 음, 음.
개인정, 개인정. 어, 어, 기가 막히네. 그렇지. 맞아요. 예. 음, 그치, 그치. 어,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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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인정, 인정, 인정. 맞아요.
약간 그래서 약간 누나 같은 야망가 이런 분들이 프리랜서로 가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그리고 또 영상 번역을 할 때 그런 느낌이 들긴 해요. 왜냐면 이제 하이 프로파일 작품들을 하게 되면 어, 뭐, 친한 친구들끼리는 내가 이걸 저걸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어, 나 뭐 그 드라마 봤어.
아,
그거 되게 재밌더라. 이렇게 얘기하면 굉장히 뿌듯하고 또 성취감이 남다르죠.
음, 맞아, 맞아. 음.
그 직업에 대한 회기, 회의감은 확실히 덜한 것 같긴 해요.
어, 그렇지.
아무래도 성취감이 남다르니까. 어, 그치, 그치.
성취감이 겁나 크니까.
어, 어, 어.
어, 나도 딱 그리고 뭐 딱 번역을 딱 냈는데 거기서 만족한다고 하면 뿌듯하고 되게. 어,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렇지, 그치. 어, 응. 인정?
음, 인정합니다.
응. 학교를 시작하기 전에 삼 년을 번역을 했어요.
음.
삼 년을. 전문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어, 플리토 얘기해도 되나? 풀땡땡?
어, 그, 그거 있잖아. <laughs> 얘기해도 되지.
<laughs> 얘기해도 되나?
어.
풀땡땡 그때 그 플랫폼을 통해서 제가 이제 뭐 여러 가지 번역을 많이 접하고 이렇게 하긴 했었는데 굉장히 많이 했죠.
음.
그거 통해서 뭐 정말 다양한 분야를 섭렵을 하고 저는 굉장히 그 플랫폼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거 하면서 영상 번역도 시작을 하고 그랬지.
음. 아, 그랬어?
거기 나 블로그 들어가면 제 인터뷰도 있습니다.
아, 진짜로? 아, 대박이네. 누나가 원래 이제 삼 년 전에 처음으로 이제 그 플리, 풀땡땡.
음. 풀땡땡. 어.
<laughs> 그걸로 이제 번역 일을 시작하기 싶다고 했는데, 근데 그때는 문서 번역 위주로 했잖아.
아, 음, 음. 그때 처음에는 문서 번역을 위주로 하다가 그 풀땡땡 플랫폼에서 영상 번역이 생겼죠.
음.
영상 번역이 생각보다 그 부상하는 업계예요.
아, 지금 현재에도?
어, 왜냐면 플랫폼이 너무 많이 생겼고 오티티 플랫폼이라고 하거든요.
맞아. 그렇지.
그래서 넷플릭스 이런 거 오티티 프로 이제 플랫폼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이 우후죽순 이제 생겼고 어, 뭐 아마존도 있잖아요.
그래.
아마존도 있고 뭐 별의별 거 다 있어요.
음.
그래서 그걸 하다 보면은 그게 이 잘 모르시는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우리 미 미드 프렌즈를 이제 누가 번역을 했어.
음.
그걸 하면은 내가 넷플릭스에서 이걸 이제 방영을 해. 근데 다음 달에는 뭐가 있나? 뭐 훌루에서 해. 그러면 번역을 새로 해야 돼요.
어? 아, 다른, 다른 플랫폼에서 하면
음, 음, 왜냐면 번역에 저작권이 있기 때문에 그 플랫폼에서 저작권을 사는 것보다 차라리 새로 번역가를 하는 게 더 싸게 먹히기 때문에 그게 나갈 때마다 번역을 새로 해야 되거든요.
하는 게 더 싸게 먹히네. 아, 나 이거 몰랐던 사실이야.
음, 그래서 영상 번역이 일감은 없진 않아요, 진짜로.
음.
하다 보면.
없진 않다는 겁니까? 아니면 넘쳐 흐른다는 겁니까?
음. 넘쳐 흐른다는 건 내가 알 수가 없는 것 같아. 음.
저는 개인적으로 넘쳐 흐른다에 투표를 하고 싶어요.
넘쳐 흐른다.
네.
어, 어, 음.
왜냐하면은, 어, 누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로페셔널 하기 때문에 지상파나 드라마, 영화 이런 쪽으로 하지만 실제로 그 외에도 더 많은 플랫폼들이 우후죽순 생겨나고 있거든요.
어, 그렇지.
예를 들면은 유튜브. 유튜브에 유튜버들 얼마나 많습니까?
아, 기- 어, 맞죠, 맞죠.
음. 근데 그 유튜버들이 구독자를 늘리기 위해서 지금 다 새롭게 유튜브 자막을 넣고 있는 추세예요.
음.
그래서 유튜브도 무시할 수 없고 유튜버들 계속 늘어나고 있으니까. 그리고 틱톡, 그리고 뭐 릴스, 응.
틱톡. 음.
그런 데에서도 자꾸 이제 그 구독자를 늘리기 위해서 좀 더 이제 싼 값에 그런 간단한 그런 자막들을 계속 찾고 있는 상황이고, 그 외적으로 반드시 이제 누나가 하는 그런 전문적인 플랫폼 말고도 되게 소규모인 곳들도 되게 많아요.
음. 음.
그런 부분을 생각을 했을 때 제 생각에는 충분히 일감은 엄청 많다.
음.
다만 소규모일수록 단가가 더 작겠, 작겠죠.
맞아요. 어. 맞아. 그렇죠.
응.
그게 문제죠. 어, 그게 문제죠.
응, 응.
일은 많다.
그렇지.
사실은 일은 많다.
일은, 응.
어, 어, 음, 음.
그런 식으로 결론을 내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음.
처음에 이제 뭐랄까요? 그 느낌을 이제 느꼈고, 아, 이게 영상 번역이 되게 재밌다.
음.
그리고 영상 번역을 하게 된 이유가 제가 학사가 애니메이션과를 나왔지 않았습니까? 제가 쓰리디 애니메이션과를 했기 때문에 영상 이런 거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제가 영화 이런 것도 굉장히 좋아하고. 그래서 학사 공부하면서 이제 내가 만약에 아, 이런 걸 번역을 한번 해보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뛰어들었는데, 그래서 처음에 그런 이제 가이드라인 이런 거를 좀 익혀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테드 봉사가 좋은 게 이미 현직에서 일하고 계시는 분들이 감수를 한번 해주시니까 그런 게 굉장히 좋아서 그거 해서 이제 이 편 하고 그 다음에 그거 통해서 플리토에 이제 그 지원을 했죠.
음.
일 기였어요.
음.
일 기. 플리, 플, 아니, 풀땡땡.
음.
제가 풀.
<laughs> 그냥 플리터라고 얘기하는 게 낫지 않을까? <laughs> 아마 구독자님들이 테드 자원봉사가 뭔지 모를 거기 때문에 한번 살짝 설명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어. 일단 테드라는 플랫폼은 그래도 많이 아실 것 같아요.
그렇지, 많이 아시겠죠?
그래서 연설 플랫폼이죠. 말하자면 이제 inspirational speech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공익적이에요.
그렇지. 음.
아무튼 그 성격 자체가 그 테드가 성격이 공익적이기 때문에 그거를 가능한 한 많은 언어로 번역을 해놓으려고 하거든요.
그렇지, 공익이지. 음. 음.
그 플랫폼에서.
맞아.
그래서 그거를 하는 게 자원봉사자들이에요. 그래서 테드 영상을 보실 때 자막이 있으시면 그건 자원봉사가 한 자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제가 그걸 한 거죠. 그래서 그래서 그게 좋은 게 영상 번역은 생각보다 그냥 번역보다도 이상하게 진입장벽이 살짝 높아요.
음.
제가 볼 땐 그래요. 왜냐면 그게 가이드라인을 일단 가르쳐줄 사람이 필요하고 그걸 익힐 시간이 필요하고 번역뿐만 아니라 툴도 다룰 줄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 생각보다 저 진입하기가 쉽지 않고 정보를 찾기가 또 좀 어려워요.
맞아.
한국 같은 경우에는 아카데미를 가야 어쨌든 영상 번역을 좀 해볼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이건 얘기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맞아. 그래서
만약에 영상 번역물을 내가 이제 경험으로 쓰고 싶다, 이력서에 쓰고 싶다 그러면 어쨌든 전문적인 프로세스를 거쳐야 하고 감수자가 한 번은 봐줘야 하는 그거, 그거를 영상 번역물 이력으로 쓸 수 있다라는 거.
음. 음.
어. 본인이 뭐 영상 번역을 그냥 자체적으로 하는 거 뭐 말리지 않겠지만 결국에 그 영상 번역물이 이력이 되려면 프로세스를 거쳐야 된다라는 거. 네.
맞아. 나도 되게 깜짝 놀랐던 게 누나가 영상 번역하는 걸 저한테 한번 보여줬어요. 근데 진짜 가이드라인만 이렇게 두꺼워.
어, 저기, 저기 있어요. 지금 옆에. 저거, 저거 다 지금 이게 전부 다 대본, <laughs> 대본이입니다.
요, 요, 요건가요? 그러네. 타임 코딩 다 돼 있는 거네.
지금 이, 이게 대본이에요. 두께가 대본이고 저기 보시면 저거 전부 다 가이드고 요거 하나가 그 작업 하나 하는 그거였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이게 쉽지 않아요. 음.
음. 맞아. 근데 나도 딱 하면서 느꼈어. 그러니까 누나가 예전에 나한테 해보라고 하면서 그 일 준 거 있잖아.
음.
그거 저 바로 광탈했거든요. 가이드라인 안 맞춰가지고. <laughs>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처음으로 이제 테드를 통해서 일을 시작했고, 가이드라인 맞추는, 맞춰서 영상 번역을 하는 걸 익히면서 본격적으로 영상 번역에 뛰어들게 된 거네요.
음. 음. 음, 음, 음. 그렇죠. 재밌어요.
자, 그러면 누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누나가 직접 뭐 방송국이나 그런 데 연락을 해서 아, 내가 영상 번역을 한번 해드리겠다, 이렇게 해서 일을 딴 게 아니라 에이전시를 통해서.
음. <laughs> 네, 아마 미친놈이라고 하겠죠.
<laughs>
뭐, 에, 제가 뭐 이거 업계를 제가 뭐 인사이드아웃 다 하는 거 아니니까 뭐 이렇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일반적인 루트는 영상 번역 업체에 연락, 네, 이력서를 넣으시고 거기에서 주는 테스트를 통과를 하시면 천천히 일을 시작하실 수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처음부터 절대로 일을 많이 주지는 않고요.
음. 음.
그렇게 뭐 한 달에 한 번씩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조금씩 주다가 이제 어, 어, 한 일 년 차 정도 되니까 음, 통째로 주시, 주시더라고요. 네.
어.
시리즈 천- 통째로 이렇게 주시고 뭐 좀 중요한 이런 작업들이 있어요.
음.
영상 번역, 그러니까 영상 번역이 꼭 꼭 이렇게 뭐 플랫폼 올리고 이런 것뿐만 아니더라고 하더라도 뭐 디비디 영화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음, 음.
사실 뭐 누가 봅니까 그거?
아, 그렇지. 안 보지.
<laughs> 어, 누가 봅니까? 근데 어쨌든 번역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이 출시가 되려면.
음.
그래서 그런 것들도 있고요. 그리고 입찰작들도 있어요.
입찰자.
그 영상 번역 업체에서 일을 따와야 되지 않습니까?
응, 응.
그러면 이제 그 영상 업체에다가 번역을 제출을 하는 입찰 그런 입 그런 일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아, 아, 우리 회사에서 번역하면 이렇게까지 나온다.
아, 음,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한테 맡겨라 라는 식으로 이렇게 하는, 아, 그런 것도 맡기는구나.
그렇죠. 그래서 입찰작도 있어요. 예.
근데 그런 거 하려면 약간 수준 있는 사람들한테 맡길 텐데, 자기 회사 에이전시 내에서도.
그냥 하바리들한테는 안 하겠, 안 하겠지.
어.
핫바지들한테는 안 되고.
음. 아, 본인이 약간 역시 프로페셔널하더라.
<laughs> 통번역 대학원도 굉장히 반겨요. 영상 번역 업계에서.
음, 아, 그래?
네. 네. 왜냐면 말씀드렸다시피 한국에서는 일단 영상 아카데미를 많이 졸업을 하시는데 모르겠어요.
음,
제가 아카데미를 안 다녀봐서 뭐 소단할 수는 없지만 이론을 가르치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음,
우리 학교에서 배우는 것처럼.
음, 음, 그렇지. 나도, 나도 알아봤는데, 어, 보통 실무 위주로 배우더라고.
어. 음. 그러면 A는 B로 번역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가르칠 건데 언어라는 게 어떻게 그렇습니까?
음,
엄청난 선택지와 다양한 답과 그러니까 답이 없단 말이에요.
그렇지. 음, 음,
번역에는. 근데 그런 식으로 어프로치를 하다 보면 도태될 수밖에 없죠. 결국에는.
음,
내가 발전할 수 없는 거죠. 스스로 발전할 수 있는 장군이 없는 거니까.
음, 음,
어, 그래서 아무래도 이론 지식을 바탕으로 하는 통번역대 학생들을 굉장히 좋아해요.
음, 하긴.
출신들을 굉장히 좋아해요.
음.
번역이 다르니까.
통번역에 있어서 전반적인 이해를 하고 영상 번역에 투입되기 때문에.
어. 그렇지. 번역이 다른 거야.
근데 확실히 나도 통대 와서 정말 좀, 아, 이런 거구나라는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
어. 음, 음.
깨달음이라고 해야 되나?
깨달음?
어.
음,
가장 아직도 기억나는 게 modulation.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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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target language랑 source language, source language랑 이렇게 다를 때 번역을 할 때 주어나 동사의 위치를 바꾼다거나 목적어로 이렇게 바꿔서 의미는 똑같지만 좀 더 이렇게 뭐라 해야지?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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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한국어로 듣기 편하게 하는 그런 것들을, 이런 것은 절대로 정말 통대생이 아니면 배울 수 없는 것들이잖아.
그렇죠. 어, 이런, 어, 그렇지.
번역의 기본이기 때문에.
어,
근데 그래서 참 그런 부분, 그런 부분을 이해하고 영상 번역에 들어가면 훨씬 더 다양하다고 해야 되나?
음, 음,
여러 가지를 할 수 있고.
그렇지. 어,
음. 아마 그래서 업계에서도 반기지 않나.
음, 음, 음.
음.
음, 항상 번역이 새로운 느낌이죠.
음.
항상 같은 그런 번역을 뭔가 우려낸다기보다도 모든 작품, 모든 대사가 다 새로운 거죠. 왜냐면 거기마다 thought process가 다 다르기 때문에 생각 프로세스가 전부 다르니까.
음.
그냥 개인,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되게 유식해 보였어, 근데.
음. 아, 그래?
Modulation 할 때. 어, 와, 통대생 맞네.
아, 그래?
야, 기가 막히네. 와, modulation!
아, 그래?
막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데, 와, 와.
그렇구만. Modulation. 자, 가장 궁금한 거. 영상 번역가로서 수입이 과연 얼마나 되는지.
음, 음.
이게 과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laughs> 별의별 걸 다 물어보시네요.
그렇죠. 다 물어봐야죠.
어? 집에 숟가락 몇 개 있는지 그냥 물어보세요.
두 개밖에 없는 것 같은데?
어?
아, 세 개 있어.